안녕하세요. 인주자야농원 다육이엄마예요. 오늘은 용인 남사에 있는 수산나농원에 왔습니다. 어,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사면 진목리에 있는 수산나농원입니다. 어, 여기 와보니까 아주 넓은 마-, 어, 터에, 어, 나무들도 많이 있고요. 야생화들도 많이 있네요. 이 나무는 홍가시나무인데요. 어, 길가 화단에 보면 빨갛게 심어져 있는 게 이 나무예요. 지금 이렇게 빨갛게 나온 거는 새순이에요. 새순이 꼭 단풍이 든 것처럼 이렇게 예쁘죠? 홍가시 레드로빈 가격은 만 원이네요. 우와, 색깔이 너무 예쁘죠? 이게 삼색 버드나무인 줄 알았는데, 어, 셀렉스라고 쓰여 있습니다. 화이트 핑크 셀렉스. 어, 가격이 삼만 원이라고 적혀 있네요. 어, 요거는 돌단풍이에요. 어, 돌틈 사이에서 잘 자라고 월동도 잘 되는 아이들이에요. 물도 좋아하고요. 어, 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어요. 여기 아주 플라스틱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요. 아주 커요. 근데 만 사천 원이에요. 가격도 저렴하죠? 이 나무는 남천이에요. 지금 봄이라서 아주 빨갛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어요. 저기 보시면 열매도 있죠? 저 열매는 작년에 달렸던 열매인데 아직 저렇게 남아있어요. 이건 김피디가 좋아하는 나무예요. 가격은 사만 원이네요. 자, 여기 보시면 <laughs> 여기 아주 작은 남천이 있죠? 요 남천은 애기 남천이에요. 이천 원입니다.
촬영하고 있는 도중에 비가 많이 또 쏟아져서 급히 안으로 피신을 합니다.
어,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더니 어우, 비가 많이 와요. 어, 무슨 겨울 날씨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어, 이 꽃은 알리움이에요. 알리움인데 어, 꽃송이가 정말 커요. 꽃도 안에 보시면 별처럼 이렇게 아주 예뻐요. 어, 잎은 난잎처럼 이렇게 생겼고요. 어, 알리움 아주 보라색으로 예쁜 꽃이 피어 있어요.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로즈마리예요. 어, 향기가 너무 좋죠? 이렇게 만져보시면, 어, 향기가 아주 좋아요. 어, 이 로즈마리는 우리가 요리할 때도 사용하고, 어, 이렇게 향을 맡으면 너무 좋은 향이 나요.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와, 이 꽃은 여우꼬리예요. 아주 꽃이 털이 보송보송한 게 진짜 여우 꼬리에 달린 털처럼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어요. 빨간색이 너무 예쁩니다. 여우꼬리 칠천 원이네요. 어, 이 꽃은 초설마삭이에요. 어, 얘는 꽃이 안 피어도 이 잎만 봐도 너무 예쁜 아이예요. 잎이 단풍 든 것처럼 이렇게 울긋불긋해요. 어, 초설마삭은 꽃이 피면 향기도 너무 좋아요. 아, 요 아이는 오천 원이래요. 어, 요 아이는 황금마삭이에요. 이 황금마삭도 단풍 든 것처럼 잎이 이렇게 예쁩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하죠? 삼천 원입니다. 아, 여기 보세요. 여기 하얗게 이 바람개비처럼 꽃이 피어 있죠? 이거는 백화등이라는 꽃이에요. 근데 이 백화등이 향기도 너무 좋아요. 여기 보시면 저기 보세요. 예쁜 나비 한 마리가 앉아 있네요. 쟤도 향기를 찾아왔나 봐요. 꽃이 예쁜 요 화초는, 어, 너도부추. 이게 잎이 부추처럼 생겼죠. 야, 나는 부추인데 너도 부추냐? 그래서 이름이 너도 부추인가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키가 쭉 올라온 이 아이는 백합이에요. 어, 마당가에 백합 한두 개씩은 꼭 심어져 있었죠. 여기 백합은 흰색 백합은 구천 원이에요. 이게 노란색도 있고요. 흰색은 향이 정말 좋아요.
어, 여기 화사한 이 꽃은 메리골드예요. 이 꽃은 꽃차로도 아주 잘 이용이 되는 그런 꽃이에요. 꽃도 화색이 아주 화려하니 예쁘죠? 어, 메리골드는 저희 집에도 작년에 많이 심어서 말려놓았는데요. 가끔 한 번씩 꽃차를 끓여 먹는답니다. 향이 은은하니 아주 좋아요. 여기 이렇게 예쁘게 피어있는 이 꽃은 사계 코스모스예요. 어, 잎은 코스모스처럼 이렇게 예쁘게 생겼는데, 어, 꽃은 국화처럼 보여요. 아주 연보라색으로 아주 예쁘게 피어 있어요. 하늘하늘하니 아주 예쁘네요. 쑥이에요. 은쑥이래요. 어, 시골에, 어, 야산에 보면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이렇게 화, 화원에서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아, 이렇게 은빛깔이 나는 이 아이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여기 이 꽃은 금쑥이래요. 아, 잎이 황금빛이 나요. 금쑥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이 보랏빛의 국화는 보상국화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어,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쏟아져서 이 안이 조금 소리가 요란합니다. 아, 여기 예쁘게 피어있는 이 꽃은 병꽃이에요. 어, 잎에 무늬가 있어서 무늬 병꽃이고요. 어, 핑크빛으로 아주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여기 또 병꽃이 있는데요. 이 아이는 자엽 병꽃이래요. 꽃잎이 붉은색이어서 자엽 병꽃인가 봐요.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어, 지금 밖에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화면이 어둡게 나옵니다. 이 꽃은 설란입니다. 어, 저 오늘 이 꽃을 꼭 사갖고 가겠습니다. 제가 마음속에 계속 품고 있었는데 오늘 이곳에 왔으니까 이 설란은 꼭 데리고 갈 거예요. 가격은 칠천 원씩이네요. 색상은 빨간색, 흰색, 분홍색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아, 여기는 도끼와 드래곤입니다. 이 이름이 좀 특이한 꽃인데요. 어, 도끼와 드래곤이 지금, 어, 종류가 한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사장님한테 이 종류가 왜 이렇게 틀린지 한번 여쭤볼게요. 사장님, 한번 이걸 좀 설명해 주세요.
아,
이름이 왜 틀린 거예요?
이게, 이게 제가 어려워가지고. 원래 얘가, 얘가 원조 도끼와 드래곤이에요. 예, 원조 도끼와 드래곤이고, 얘는 잎이 조금 틀려요.
아,
동글동글하게 생겼고, 얘는 뾰족뾰족하게 더.
아, 얘는 또 틀린 애예요?
얘는 여기에 그 흑 도끼와 드래곤 중에서 흑앵초라고 하고, 여기에가 털 도끼가 뭐 이렇게 있어서 털도끼라고도 부른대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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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 봐요.
줄기에가 털이 나 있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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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진짜 털이 나 있네요.
예. 근데 모습은 얘랑 얘랑 많이 비슷해가지고,
네. 아,
예, 조금 혼동될 수도 있어요.
아, 아, 지금 밖으로 잠깐 나왔는데요. 여기 홍가시나무가 아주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어요. 어, 약간 아이보리색 꽃이 피어 있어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지금 흔들림이 너무 많은데요. 아, 꽃이 너무 예쁩니다. 아, 역시 오월은 어버이날이라 가정의 달이기도 해서, 어, 이곳에도 지금 카네이션이 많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어, 인심 좋으신, 어, 사장님께서 운영하시는 수산나 야생화 농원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곳에 오셔서 야생화도 보시고 예쁜 야생화도 심어가세요. 아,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